사도신경으로 신앙고백 드리심으로 사순절 열세 번째 날 새벽예배 하나님 앞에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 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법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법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법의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예레미야서 십칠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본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나 주가 말한다. 나 주에게서 마음을 멀리하고 오히려 사람을 의지하며 사람이 힘이 되어 주려니 하고 믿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그는 황야에 자라는 가시덤불 같아서 좋은 일이 오는 것을 볼 수 없을 것이다. 그는 소금기가 많아서 살 수도 없는 땅, 메마른 사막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러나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그는 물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뿌리를 개울가로 뻗으니 잎이 언제나 푸름으로 무더위가 닥쳐와도 걱정이 없고 가뭄이 심해도 걱정이 없다. 그 나무는 언제나 열매를 맺는다. 만물보다 더 거짓되고 아주 썩은 것은 사람의 마음이니 누가 그 속을 알 수 있습니까? 각 사람의 마음을 살피고 심장을 감찰하며 각 사람의 행실과 행동에 따라 보상하는 이는 바로 나 주다. 아멘. 여러분, 우리 예레미야서 십칠 장 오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으셨습니다. 음, 이 말씀 우리가 읽어보면 말씀이 모두 이제 정확하게는요, 두 개로 이렇게 나눠 있어요. 이게 더 정확하게 하면 세 개죠. 하나는 이제 오 절은 전체적인 주제를 얘기합니다. 무엇이냐면요, 주님을 멀리하는 사람고 사람을 의지하고 사람의 힘이 되어주려고 하는 자는 이렇게 저주가, 이게 한국어 성경에 받을 것이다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를 저주하신다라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저주가 그에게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 이유가 이제 육 절부터 이렇게 육 절에 나와 있잖아요. 뭐냐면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공급이 없이 세상에 살다가 보니까 세상의 법칙을, 세상의 어떤 환경을 따라갑니다. 근데 이 세상이라는 게 참 재밌어요. 이게 원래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은 아, 모든 것 속에 다 생명이 있어서 이렇게 연결되고 소통되면 다 이렇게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세상의 악은 이것을 단절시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주신 모든 것들이 골고루 나뉘어지며 자기 받을 몫이 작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참 웃긴 거거든요. 뭐냐면 똑같이 다 받는 건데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나는 더 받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제가 만나본 분들 중에 그런 분이 있어요. 목사님인데도 아, 모든 포커스는 다 자기예요. 예? 자기를 위해서 다른 사람은 좀 희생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분의 논리는 그거예요. 내가 <laughs> 잘 되고 나서 그 다음에 널 도와줄게. 네가 나한테 희생, 위해서 희생해 주었으니까. 근데 이거 아니거든요. 어, 여러분, 정말 하나님 주신 그 은혜와 축복은요, 소통의 힘에서 나옵니다. 요즘 우리 사가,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곳에서도 이 본인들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다 이렇게 끊어놨잖아요. 뭐 인터넷도 잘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 주신 그 자연의 힘이 소통에서 나오는 건데, 그거를 본인들에게 집중하기 위해서 다 차단하고 막다 보면 그게 이제 세상의 힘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억울함이 생기는 거예요. 그 억울함이 뭐냐면 뭐 소위 말해서 뭐 흙수저인 분들의 문제일 수 있겠죠. 어, 다 그렇게 힘 있는 사람들이 모든 걸 다 가져가다 보니까 그 살아가는 곳이 꼭 어떤 곳입니까? 황야 같기도 하고요. 그리고 소금기가 많은 곳 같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 모든 생명을 에너지를 다 끌고 갔기 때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디서 공급받을 데가 없으니까 이것이 말라버릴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가 사는 세상이고, 그 다음에 인간의 욕심이 만들어 놓은 세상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음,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두고만 계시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는요, 또 다른 환경이 하나가 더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 세상에 힘 있는 사람들이 끌어오는 그런 힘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이 세상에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이것에 대해서 눈 뜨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칠 절 말씀은 그 얘기를 하죠. 주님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한쪽은 저주를 받는다라면, 그러니까 저주가 결과로 임한다면 한쪽은 복을 받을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떠한 것을 쓰냐라는 거죠. 예전에 저희가 제 어렸을 때 텔레비전을 이렇게 보면요, 이렇게 지금은 아마 우리 젊은 세대 잘 모르실 거예요. 지금에 이렇게 리모컨 탁탁탁 누르는데 옛날 예, 칠십 년대 초반에 나왔던 텔레비전은요, 이렇게 돌려야 했습니다. 채널을 돌린다라는 표현을 그래서 우리가 한국말에서 쓰거든요. 근데 이게 두 개가 있어요. 하나는 정말 뭐 일 번, 이 번 이렇게 해서 채널을 돌리는 그런 게 있다라, 하나 유에이치씨라고 해서 그 주파수를 정밀하게 바꿔주는 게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 주파수가 약하면 어떻게 될까요? 막 이렇게 지지직거리고 이럴 때 우리가 어렸을 때 <laughs> 부모님들이 이거 막 돌려가지고 이렇게 맞춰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상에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시는 에너지가 있어요. 우리는 그것을 은총이라고 얘기하고 은혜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은혜에 힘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팔 절에 말씀을 합니까? 정말 이렇게 시편 일 편의 말씀처럼 물가에 심은 나무 같아서 뿌리가 항상 개울가로 뻗어 있어서 잎이 언제나 푸르고 언제나 무더위가 와도 이 가뭄이 와도 걱정도 없고, 어, 열매를 언제나 맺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신앙은 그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눈을 뜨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땅이 걱정도 많고 근심도 많아요. 연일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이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까, 어제도 그런 말씀 드렸습니다만 불안해하고 흔들릴 것이 아니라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하나님께 더 우리의 마음과 소통을 열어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 주신 그 은혜로 우리가 사는 환경을 다스리는 믿음, 다스리는 삶, 다스리는 신앙이 되셔야 합니다. 여러분, 가끔 그런 걸 경험할 때가 있어요. 목회하면서 우리가 인간적인 힘이나 노력으로도 일을 합니다만 기도로 일을 할 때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정말 이렇게 바꿔주시는 순간들 이렇게 있거든요. 어, 이제는 우리가 이곳에서 그렇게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 혼란한 곳에서 뭐 우리 이웃들이 여러 가지 좀 애를 씁니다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많이 없어요. 그러나 외국인으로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있다라면 어, 정말 이곳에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도록 욕심이 바뀌어져서 정말 선한 열매와 결과들이 나올 수 있도록 우리 또한 기도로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이유는요, 여기가 편안해요. 우리도 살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그것이 세상적인 힘이나 그런 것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주신 기도의 능력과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주시는 응답을 통해서 우리가 사는 삶을 잘 다스렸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음, 세 번째 부분은요, 구 절 십 절 말씀이거든요. 구 절이 만물이 더 거짓되고 아주 적은 것은 사람의 마음이니 그 속을 알 수 있겠습니까? 누가 그 속을 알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어, 정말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런 어떤 은혜와 이런 기도의 능력들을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그것을 위해, 위해서 우리는요, 우리의 마음과 속을 하나님 앞에서 성별하게 깨끗하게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십 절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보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한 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소통은 능력입니다. 예, 하나님과 소통하고 이웃과 소통하셔야 됩니다. 내 상황이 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들지만요, 그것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뭐 제가 자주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만, 음, 군대에서 전쟁을 치를 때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통신입니다. 그 통신이 끊어지면 고립되고 그 고립이 되는 순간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요, 어, 하나님과 또 우리 이웃들과 우리가 알고 지내던 모든 사람들과 정말 소통하고 나누는 것은요, 정말 소중한 일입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요, 비로소 우리 자신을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 앞에 두 가지 얘기 우리 기억하시죠? 이 두 가지를 잘하기 위해서는 이것이 필요해요. 그래서 동양의 성자라고 얘기하는 우찌무라 간조가 그런 얘기를 해요. 인간이 인간을 잘 모르기 때문에 주님을 제대로 알 수 없고, 주님을 잘 몰라서 인간을 잘 알 수가 없고, 어, 두, 둘을 모르기 때문에 이웃을 바로 볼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참된 영성은 하나님과 이웃과 내 자신이 정말 건강한 관계를 이루어졌을 때 그것이 곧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일어나는 곳, 하나님의 은총이 시작되어져서 하나님의 평화가 모든 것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생명 가득한 곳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과 생각들이 항상 건강해져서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고 이웃과 소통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신앙과 그 믿음으로 드려지는 기도를 통해서 오늘 불안해 보이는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은총, 하나님의 열매 맺어가는 주님의 가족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과의 소통과 이웃의 소통이 하나님 끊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소통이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의 마음과 속이 하나님 거룩하게 하시고 성별되게 하여 주옵소서. 욕심과 탐욕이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온전하고 건강한 마음 주셔서 모든 이들과 소통하고 함께 대화하는 것을 통해 주님과도 대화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교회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소통이 주는 그 은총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공급되어져서 우리가 사는 세상을 다스리며 하나님 기도로 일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